충분히 적셔줍니다. 전체적으로 반려동물 오줌으로 인해 오염이 심한 소파를 여러 번의 세탁 과정을 통해 오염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세탁 과정 이후 피에이치 농도 조절을 위한 중화 작업을 진행합니다. 일반적으로 세탁기의 헹굼 작업이라고 보면 됩니다. 방금 세탁하고 헹굼 작업까지 마친 소파 어떠신가요? 새 것처럼 깨끗해졌죠? 청소한 곳과 안 한 곳의 차이 느껴지시나요? 오염이 된 소파를 청소한 결과 반려동물 오줌 똥뿐만 아니라 찌든 때도 상당했습니다. 완벽하게 오염이 제거된 소파, 내가 다 케어 습식 클리닝 완료. 반려동물 오줌 똥으로 소파 청소를 고민 중이시라면 내가 다 케어로 상담 전화 주세요.